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코타입니다. 오늘은 하이픽셀이 아니라 마인로드라는 걸 한번 해볼 텐데요. 설치 방법은 제가 자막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이게 어떤 게임은 저도 사실 해본 적이 없기에 한번 해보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혀는 아프네요. 아, 한양키 누르고 있었구나. 네. 마인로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 서버의 장르는 드래곤 타운이 PVP입니다. 메뉴 명령어를 오, 저는 야생으로 한번 가보죠. 상점은 아직 가볼 만한 게 없으니까. 근데 혼자라서 그런지 아무도 접속하지 않네요. 인기가 없나? 아, 무기가 없지. 일반 creeper 같은데 왜 데미지가 적지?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지금 가진 거, 이걸 하면. 근데 이거 튜토리얼에 있나? 슬래시 킬 쳐줄 여유라도 주라고. 잠깐만. 휴, 죽을. 엉덩이에 화살 맞았네. 아, 백년초. 달리기 키 눌렀는데 안 되네요. 어디 보자. 안 되네. 좀 느린데? 아, 렉. 야생 스폰 상점. 상점. 아, 렉. 여기가 아니라 상점도 아니고 무기상인을 만나야 되는데. 오, 이 아리따운 아저씨는 누구지? 무하라? 어디 드래곤 알상인이라. 나 드래곤 알상인 진짜 암상인 줄 알았어. 이 씨앗상인? 할 수는 없나? 안 되겠군요. 튜토리얼이라도 찾아야겠어요. 아무 일도 안 일어났네요.
세이브? 아, 저장키구나. 용을 잡으면 적은 알로. 안 꺼져. 그보다 이펙트 리얼한데? 됐다. 여기서 드래곤 안을 키우는구나. 그보다 튜토리얼은 어디로 갈 수 있지? 아, 슬슬 녹화 시간 끝날 쯤인데 할 수 없군요. 네, 여러분, 여기서 죽였지만 이거 어떻게 하는지는 모르겠네요. 무기는 어디서 얻어야 되고 튜토리얼이 없네. 튜토리얼 어디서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사람도 없다 보니까 일단 여기서 끝마치도록 하고 다음 튜토리얼 어디 있는지 알게 되면 그때 뵙도록 하죠. 그럼 안녕히 계시오. 구벅.